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시편 구십팔 편에 근거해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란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 혹시 역마도 갈아타면 낫다라는 속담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 통신이 발달하기 전에 이제 먼 거리 간에 효과적인 정보 전달을 위해서 조선시대 때는 주요 도로에 삼십 리, 여기 미국 기준으로 따지면 약 칠 점 오 마일마다 역참이라는 곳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제 중앙 관아의 조정에 그런 공문을 지방 관아에 전달하고 또 오늘날로 따지면 공무원인 이 벼슬아치가 여행하거나 또는 이제 새로운 지방에 부임할 때 이제 타고 다닐 그러한 역마들, 말을 공급하고 또 말을 타고 다니는 그런 관원도 음식과 숙소를 제공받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관원들이 역참에서 이렇게 쉬다가 떠날 때는 처음에 타고 왔던 말이 아닌 이제 그 역에 있었던 다른 말, 새 말을 타고 이렇게 말을 갈아타서 계속해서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마도 갈아타면 낫다라는 속담이 생긴 것이죠. 낡은 것도 나쁘지는 않으나 새 것은 더욱 좋은 법.
성도님들이 관원이시라면은 역참에 도착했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만약에 여행을 할 때 우리가 이제 매번 쉼터, rest area에서 우리가 새로운 차를 아무런 비용 없이 이렇게 계속해서 렌트해서 탈 수 있다면 거의 대부분이 아마 새 차를 갈아타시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새 것과 헌 것 중에 헌 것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하지만 그들을 직접적으로 비교했을 때 대부분 새 것이 더 낫다는 사실에는 동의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제 목사님 아들로서 교회에서 자란 저는 이제 오늘 설교의 제목이자 이 본문 말씀에도 있는 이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에게는 한 가지 궁금증이 정말 있었죠. 새 노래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면은, 그렇다면 정말 내가 작사 작곡을 해서 새로운 노래를 써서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싱어송라이터가 돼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저에게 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매번의 예배 시간 또 찬양 시간마다 그리고 매번에 이제 우리가 새로운 찬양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고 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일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어떠한 것이 기준인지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노래는 육 개월 전에 쓰여졌으니 새 노래가 아닌 것인가? 또는 가사는 새로 썼지만 또 이제 멜로디는 이제 몇 년 전부터 전해지던 멜로디니 그렇다면 이 노래는 새 노래가 맞는 것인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본문 일 절뿐만 아니라 이 성경 곳곳에 나오는 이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라는 이러한 말씀은 이, 이 표현은 노래 자체의 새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떠한 노래를 말하는 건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더욱더 살펴보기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을 보면 이제 어린 양과 또 택하심을 받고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의 노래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십사 장 삼 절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즉 새 노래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노래가 아니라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다시 한번 말하자면 즉 구원받아서 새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바로 새 노래이자 새 찬송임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예수님을 언제 처음 만나셨는지 그리고 그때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수련회 때에서 이제 뜨겁게 기도하다가 주님을 만나셨을 수도 있고, 또 부흥회에서 귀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또는 이제 찬양을 부르고 또 찬양을 듣다가 주님을 만나는 그런 기억이 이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난 후에 이제 어떠한 느낌을 받으셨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새벽 기도가 끝나고 그리고 뜨겁게 기도하고 이제 은혜를 받아서 이제 밖으로 나가서 집으로 가는 길이 이제 더 이상 내가 항상 평상시에 가던 그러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아침, 아침 해가 뜨고 동이 터오는 그 하늘이 너무나도 예쁘고 또 새벽에 신성한 공기가 바람이 되어서 나에게 살랑살랑 불어오고 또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이 다 새롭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제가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그러한 새 길이 아니었습니다. 늘 집에 가던 내가 익숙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계속해서 수많은 걸음을 함께했던 그러한 길이었지만, 하지만 내 자신이 이제 내가 은혜 받은 내가 더 이상 헌 자신이 아닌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믿으십니까? 내 자신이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오래된 찬송을 불러도 아무리 오래된 찬양을 내가 하나님께 드려도 그것은 헌 노래가 아닌 새 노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제 구원받아서 이제 속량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가 된 우리가 우리가 왜 그리고 어떻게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는지 이제 오늘 시편 구십팔 편 말씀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토요 새벽기도 강단에 섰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 시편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물론 모든 성경은 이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제 교육과 교훈하기에 유익하지만 특별히 이제 감수성이 조금 예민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주신 보물 같은 성경이 시편이라고 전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어, 이 시편은 크게 일 권부터 이제 오 권까지 총 다섯 권의 이제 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혹시 다섯 권이라고 말하니까 혹시 성경에 이제 관련된 것 중에 생각나는 것이 혹시 있으신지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기한 것은 이제 이 모세오경과 시편의 각 오 권의 주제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을 마지막으로 편집했던 이제 에스라 선지자와 또 느헤미야가 이제 더 나아가서 그들을 감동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러한 이제 모세오경과 시편의 다섯 권의 주제가 일치하는 것을 의도하셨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 권은 창세기, 이 권은 출애굽기, 삼 권은 레위기, 사 위는 민수기, 그리고 오 권은 신명기에 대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이 시편 구십팔 편은 제사 권 민수기에 해당하며 이제 민수기의 큰 주제인 광야의 방황이라는 주제를 계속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성경 일독을 하신 또는 이제 민수기를 읽어보신 성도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민수기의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됩니까? 계속해서 죄의 굴레에 빠져서 또 불순종에 빠져서 징벌을 받고 그들이 광야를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신실하게 돌보시고 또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민수기의 끝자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구십팔 편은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정시로 분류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보아서 이제 이 본문 구십팔 편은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런 신실하심과 그리고 구원하심에 의거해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본문의 저자는 강권합니다. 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는 기이한 일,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애굽과 또 애굽에 있던 열 가지 우상들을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하시고 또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애굽 왕 바로의 손으로부터 거룩한 오른손을 뻗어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구원을 베푸신 분, 이 모든 것을 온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 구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셨다기보다는 먼저 자기를 위하여 하셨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세상 만물, 처음 창조 때 모습으로 회복되어 새롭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그 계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그리고 하나님의 명예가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유명한 말씀의 삼 절 구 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애굽은 이때 정말 손에 꼽히던 손꼽히던 강대국이었고, 또 이러한 출애굽 사건은 이제 온 열방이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똑똑히 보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이 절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러면 이 공의를 왜 나타내신 것입니까? 삼 절이 기록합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권념하셨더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은 이제 그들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졌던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인자이며 또 그 언약, 그 언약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실인 것입니다. 중간 부분을 잠깐 넘어서 마지막 부분인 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 절은 미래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과 또 심판의 의거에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이제 본문의 저자는 다시 한번 강권합니다. 비록 한 구절뿐이지만 심판과 판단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십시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이 절에 하나님께서 나타내셨고 또 삼 절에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본 하나님의 공의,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실 것이다라는 미래 시제, 즉 장차 이루어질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판단하려 임하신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즉 미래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이 재림이라면 이 절에 나타내심은 출애굽 구원, 그리고 바벨론과 바사의 이제 포로 생활로부터의 구원뿐만 아니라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속량함을 위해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 첫 번째 오심, 초심, 초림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알파이자 오메가, 또 처음과 나중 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느낄 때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또 새로운 새 노래로 찬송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성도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우리는 새 노래로 찬송해야 합니다. 중간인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저자는 계속해서 강력하게 명령합니다. 온 땅이여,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 큰 물은 박수하고 산악은 즐겁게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나팔과 호각 소리로 노래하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창조하신 그런 창조의 목적에도 있음을 우리가 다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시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창조할, 찬송할 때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모든 것들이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의를 볼 것입니다. 계속해서 찬송의 소리는 점점 크레센도, 점점 커져만 갈 것이고 결국 모든 나라, 모든 족속들이 함께 구원의 찬송을 부를 때 그제서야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하실 것임을 오늘 시편 구십팔 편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구십팔 편의 저자는 두 가지 이유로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 이유는 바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인자와 성실로 인해서, 그리고 두 번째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과거에 방황했더라도 죄의 수렁에 빠져 허우적대며 또 노예된 생활로서 이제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받으며 눈물을 흘렸더라도 주님께서는 그의 인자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성실하게 구원하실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온전한 새 노래로 정말 새로운 찬양을 여호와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을 회복하여 그리하여서 거듭난 삶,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좋았던 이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뜻을 다하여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정말 우리가 그렇게 온전히 주님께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릴 때 세상이 그 모습 속에서 우리 주님을 보고 또 새 노래와 찬송이 모든 만물의 입술에서 울려 퍼질 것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작년에 이제 우리 교회 방문하셨던 이제 전은주 전도사님의 자작곡, 이 자작 찬양을 이제 같이 부르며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그때 나는 이라는 찬양인데요. 이제 어노인팅 예배 캠프 이공일칠에 수록된 찬양이지만 이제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는 어쩌면 정말 새 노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가사에 집중하시면서 정말 이, 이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결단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방황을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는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에 홀로 남았으니 오 나의 하나님 수렁에서 건지소서. 그때 나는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과 땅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 그때 나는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 하늘아 땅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으로 주님께 온전한 새 노래로 주님께 찬송 드려야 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결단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인자와 주님의 성실을 기억하며 또 장차 다시 오실 주님의 구원과 심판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며 아버지 온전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을 새 노래로 주님께 찬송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정말 온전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송해야 하고 주님께 나아가야 함을 아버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과거는 아버지 우리는 정말 죄 아버지 사슬에 묶여서 아버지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온전히 아버지 주님의 인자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정말 그 구원을 아버지 성실하게 또 신실하게 주님 이루어 주셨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아버지 정말 온전한 우리의 찬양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아버지 우리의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온전한 영광에 아버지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아버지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모든 입술의 찬양과 아버지 하나님 그 가사의 고백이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삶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주님의 사랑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모든 만물 아버지 모든 민족들이 아버지 주님을 우리를 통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로 인하여서 아버지 정말 모든 입술이 온전히 주님께로 아버지 주님을 정말 주님으로 주로 고백하는 그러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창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 주님 앞에 거듭난 그러한 새 생명이 되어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앞에 주님을 기뻐하는 그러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셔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아버지 새로운 마음을 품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온전히 나타내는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을 온전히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인 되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자와 그 성실하심으로 아버지 우리를 돌보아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온전한 주님의 아버지 그러한 사랑을 나타내고 아버지 주님께 정말 온 마음과 뜻과 우리의 목숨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새 노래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가 들리는 이 새 노래 찬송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모습 속에서 아버지 세상이 주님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 정말 그리하여서 정말 모든 만물, 아버지 하나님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이 주님의 주님을 정말 주님으로 고백하고 주님께로 나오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결단과 헌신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늘 동행하며 아버지 주님을 정말 온전한 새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의 예배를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